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의 장 중에 오늘 또 저희들 건강하게 살게 해주시고요. 아버지 하나님 순탄한 삶으로 살게 해주시는 가운데 저희들 교회 예배처소에 이렇게 예배처소에 이 시간 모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해오름 선교방송 부흥성회 셋째 날 오전 예배 저희들 같이 모여서 아버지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인도하여 주시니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셔서요.
아멘.
아버지 하나님 성령 충만의 은혜를 저희들에게 더욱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사랑의 은사 더욱 부어주시옵고, 찬송의 은사 더욱 부어주시옵고, 기도의 은사 더욱 부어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여러 다양한 성령 하나님의 은사들을 더욱 부어주시옵고, 이미 주신 은사들에 대하여 강하게 하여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소금의 직분을, 빛의 직분을 잘 더욱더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더욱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간구기도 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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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소금의 직분을 잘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속한 공동체가, 우리들이 섬기는 교회가 나로 인하여 더욱더 화합이 되고 더욱더 세워지고 많은 사람들이 나로 인하여 더욱더 모이는 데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나로 인하여 사람들이 떠나가는 일이 없도록 아버지 하나님, 저와 여러분은 다 아버지 하나님 인도자가 되어서 하나님 앞으로 인도자가 되어서 많은 영혼들을 참으로 옳은 대로 인도하는데 다 쓰임받는 저희들이 되도록 더욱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간구기도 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께 저희들 헌금을 드렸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기쁘시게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모두와 방송가족 모두와 우리들의 모든 가족 식구들의 이르기까지 영혼이 잘 뛰는 복으로, 범사가 잘 뛰는 복으로, 영혼육 건강의 복으로 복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공동체 모든 한 사람 한 사람마다, 방송가족 모든 한 사람 한 사람마다 가족 식구들의 이르기까지 약한 곳 있는 사람, 아버지 하나님 아픈 곳 있는 사람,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 라파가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치유해 주시고 건강하게 살게 해주시기를 원하시오니 아버지 하나님, 모든 약한 곳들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권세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권세로 아버지 하나님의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시사 다 깨끗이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깨끗이 치유하여 주시고 건강한 육신으로 성령 충만의 은혜를 더욱더 사모하여 받아서 아버지 하나님의 일을 생애 가운데 더욱더 활발하게 해드리며 열매를 풍성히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맺는 저희들 모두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심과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여 주심과 성령 하나님 내주 위로 교통 감화감동 역사 지켜주심, 은혜 충만 충만 역사하여 주심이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께 이렇게 부흥성회 셋째 날 오전 시간 아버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저희들 모두와 우리들의 모든 가족 식구들에 이르기까지, 방송가족 모두에 이르기까지, 세계 열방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은총받은 모든 영혼들에 이르기까지 지금으로부터 영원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